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 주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좋은 소식 전하는 날이란 말씀으로 열왕기하 칠 장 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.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은 텅 빈 시리아 진영을 확인하고 사마리아 궁에 보고합니다. 이스라엘 백성은 시리아 군대가 남긴 것을 전리품으로 취합니다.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? 시종무관은 하늘 창고를 열어도 안 된다고 했지만 주님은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일이 가능하게 하십니다. 성 안팎으로 희망 없는 상태였지만 주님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할 방식으로 상황을 완전히 뒤바꾸셨습니다. 우리의 문제가 아무리 크고 보이, 크게 보여도 주님은 가볍게 그 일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니 믿음을 가지고 기도합시다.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구주가 나셨다는 복된 소식을 한밤에 양을 치던 목자들이 전한 것처럼 성 밖의 나병 환자들은 시리아 군대가 물러갔다는 구원의 소식을 날이 새기 전에 사마리아 궁에 전합니다. 좋은 소식을 알고도 침묵하는 것을 죄로 여겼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전할 좋은 소식은 무엇입니까? 오늘을 그 좋은 소식 전하는 날로 삼읍시다. 오늘의 기도입니다. 누군가에게 좋은 소식을 전할 마음을 주시고 나를 정하고 실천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